안녕하십니까. 초결가 133번째 시간으로 구회용이실이라는 구절입니다. 두려울 구자와 품을 회자는 실수하기에 아주 용이하다, 이런 뜻입니다. 네. 두려울 구자는 왼쪽 편에 마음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편에 눈목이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가 똑같은 게 있는 걸 표현하는 방법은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또는 석점으로 변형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초서에서는 이런 모양들을 다 볼 수 있습니다. 그 밑에 세추가 있지요. 세추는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구성 요소가 만나게 되면 두려울 구자의 초서가 이루어집니다. 구, 두려울 구자입니다. 품을 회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마음심이 있습니다. 물론 이 마음심은 이렇게 써도 됩니다. 이렇게 써도 됩니다. 위에 보면 돼지머리 해의 모양이 있어요. 이 글자를 초결가에서는 품을 해자에서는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그 밑에 넉사와 이게 있습니다. 여기를 하나는 여기에서 곧장 감아가지고 내려와서요. 그리고 여기를 마무리 짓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가지고 오게 되면 여기랑 만나게 되어서 여기서부터 옵니다. 이렇게 여기에 마음심이 이렇게 붙어 있다고 보시면 이게 품을회입니다. 품을회 이렇게 많이 씁니다. 이 구절에서 맞추려면 밑에 있는 이것과 여기에서요. 이 부분을 여기를 통째로 생략을 하고 이렇게 감아가지고 내려와서 이 부분이 연결이 되어서 그래서 여기를 감고 여기를 감는 이렇게 변형되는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걸 여기다가 이렇게 되지요. 이렇게 쓰는 품을 회도 있습니다. 이게 품을 회입니다. 이렇게 쓰는 것도 있지만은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이와 같이 썼을 때에 두려울 구자는 여기에 이런 모양 또는 이 모양이 되고 여기에서는 이 품을 회 돼지 머리를 강조한 이게 올라가 있는 거죠. 이 글자를 쓸 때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와서요. 그냥 바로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를 세추로 다 살리지 않고 날생으로만 써도 이 글자가 두려울 구자인지를 알아보니까요. 이렇게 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와서 이렇게 써도 구자인 줄 알아봅니다. 그렇게 되면 이 두려울 구자와 품을 회자는 상당히 실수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쓰다가 보면 이 품을 회자는 이렇게 와서 이렇게 쓰게 되면 이 글자가 오직 유자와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물리가 필요한 글자 중에 하나예요. 문맥을 살펴서 품을 회로 읽어내야 됩니다. 용자는 진면이 있고요. 예, 이렇게 와서 이렇게 쓰면 용납할 용, 얼굴 용, 용서할 용 되죠. 그 다음에 쉬울 이자는 이렇게 쓰면 됩니다. 실자도 이미 이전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쓰면 됩니다. 구자와 해자가 실수하기가 아주 쉽다, 용이하다 이런 뜻입니다. 구, 회, 영, 이, 실, 구, 회, 영, 이, 실, 구, 회, 영, 이, 실. 두려울 구자와 품을 회 잘 구분하시기 바랍니다.